글알TV 가족 여러분, 오늘도 분주한 하루를 보내셨겠죠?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구일 수요일 저녁입니다. 오늘도 톨스토이의 인생론으로 하루를 정리해볼까 합니다. 진정한 지혜는 모든 것을 아는 지식이 아니라 삶에 어떤 것이 필요한 지식이고 어떤 것이 덜 필요한 지식이며 어떤 것이 필요 없는 지식인지를 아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. 가장 필요한 지식은 잘 사는 방법에 대한 지식인데, 즉 악행을 최소한으로 줄이고 최대한 선행을 하면서 사는 방법을 아는 것이다. 요즘 사람들은 쓸모없는 학문은 연구하지만 가장 중요한 지식에 대한 연구는 하지 않는다. 이렇게 말합니다. 즉 선행을 하면서 사는 방법을 아는 그 지식이야말로 가장 좋은 지식이라고 말합니다. 여러분, 수고하셨습니다.